오늘부터 AI 부동산 시작합니다. 오늘은 수요와 공급 삼 탄 마지막 시간입니다. 주택 문제 해결책은 있다 라는 주제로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정부가 시장을 바라보는 관점 전환의 필요성과 그 구체적인 해결 방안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시장을 바라보는 관점을 바꾸라는 것입니다. 현재 정부는 빈부 갈등, 노사 갈등의 시선으로 시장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너무나 과격한 규제, 징벌적 규제로 시장을 통제하려 합니다. 그리하여 시장은 얼어붙게 됩니다. 하지만 돈이 흘러야 시장도 굴러가고 정부도 굴러갑니다. 규제가 아닌 발전의 방향으로 주택 문제를 해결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다음은 주택 문제에 대한 구체적인 해결 방안입니다. 공급 증대와 수요 분산이 그 해결책입니다. 먼저 공급 증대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민간 공공주택 건설을 수요가 많은 곳에 꾸준하게 공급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재건축, 재개발을 활성화하는 것입니다. 이는 노후화된 건물을 새롭게 하고 같은 면적에 많은 인구를 수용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주택임대사업자를 활성화하는 것입니다. 임대주택 공급의 안정화를 가져올 것입니다. 네 번째로 거래세 인하입니다. 시장에서 물건을 사고 팔고 하면서 공급의 전이가 일어나게 됩니다. 다음은 수요 분산입니다. 첫 번째로 일자리를 많이 증대하여 자생할 수 있는 도시를 만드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도시 재생 사업을 많이 하여 살기 좋은 도시를 만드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교육 인프라를 확충하여 교육받기 좋은 도시를 만드는 것입니다. 네 번째로 교통축을 증대하여 수요자의 선택 범위를 넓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정부는 규제가 아닌 발전의 방향으로 시장을 통제하는 것이 아니라 독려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결론입니다. 대립의 시선이 아닌 화합의 시선으로 시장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국민이 열심히 노력하면 성공할 수 있다고 믿음을 주어야 하고 이는 시장을 살아 움직이게 하는 원동력이 될 것입니다. 규제가 아닌 발전의 방향으로 시장을 통제하는 것이 아니라 독려해야 합니다. 발전적인 방향의 관점을 갖고 공급을 증대하고 수요를 분산시키면 주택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AI 부동산 앱도 꼭 받아보시고 좋아요, 구독, 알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